매트리스를 사실 건가요? 제가 오늘 추천해드리는 매트리스는 믿고 사셔도 됩니다. 슬립시티 홍시장. 첫 번째, 템퍼패딕입니다. 템퍼패딕은 소재가 템퍼예요. 미국 NASA에서 개발된 폼이에요. 우주항공사가 우주여행을 하다가 무중력 상태에서 충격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 충격을 흡수해주기 위해서 만든 폼이 메모리 폼인데 그 메모리 폼을 매트리스로 상용화한 회사가 바로 템퍼패딕입니다. 충격을 흡수하는 폼을 개발한 거죠. 미국 NASA에서. 신체의 굴곡과 부위별 압력에 맞춰서 아주 제대로 잘 지지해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전 세계 대부분의 나라에서 브랜드 사용권을 가지고 있다. 우리나라에서는 템퍼라는 브랜드로 사용이 되죠.
아, 거기까지
씰리는 약 한 백오십 년 정도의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포스처패딕 테크놀로지라는 허리 강화 기술력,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정형외과 의사들과 협업을 해서 완성을 시키면서 세계적인 브랜드로 성장을 했죠. 씰리 하면 그래서 정형외과적이고 과학적인 매트리스다. 세 번째 추천해드릴 브랜드는 스턴스 앤 포스터예요. 씰리의 하이엔드 브랜드로 씰리의 장인들 중에서 아주 실력이 뛰어난 우수한 장인들이 선발되어져서 만든 수작업 매트리스다. 그 다음에 스프링에어입니다. 스프링에어 매트리스는 미국에서 매트리스 브랜드가 천여 개가 넘는다고 그래요. 미국에는 매트리스를 평가하는 기관이 있는데 대표적인 기관이 굿베드닷컴이라는 곳이죠. 삼 년 연속 고객 만족도 조사 일 위를 한 그런 매트리스 브랜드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소개해 줄 브랜드는 브랜트 우드홈이에요. 미국은 아무래도 풍요롭다 보니까 건강에 대한 생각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천연 소재, 오가닉 매트리스들이 boom up이 되어 있어요. 천연 소재로서 인증받기가 가장 까다로운 곳이 그린가드 골드라는 곳인데 대부분의 소재들을 거기로부터 인증을 받은 그런 회사다. 제가 말씀드리고 나니까 모두 다 미국 브랜드네요. <laughs> 제가 아, 미국 브랜드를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매트리스의 선진국이 미국이에요.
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매트리스의 정보를 찾을, 매트리스 안에서 찾아볼 수가 있어요. 제조국, 제조회사, 어떤 소재로 만들었는지 또 언제 만들었는지 이 매트리스에 관련된 이력을 매트리스에 부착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택 이름이 law tag이에요. 엘 에이 더블유, 법적의, 또는 legal tag이라고도 불려지는데 아, 우리나라에도 없고 중국에서 생산되는 매트리스에도 그런 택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고객들이 봤을 때 아, 이 매트리스의 정보가 여기에 다 있기 때문에 좀 신뢰할 수 있지 않느냐. 천팔백 년도에 미국에서 소재를 관계 당국에서 규제를 하지를 않았어요. 소재를 아무거나 막 갖다 썼단 말이에요. 많은 사람들한테 에, 좋지 않은 유해한 물질들이 많이 쓰여졌기 때문에 이거를 법적으로 규제를 해서 거기에 소재 내용들이나 또는 매트리스의 이력을 전부 표시하도록 그렇게 해놨죠. 그래서 사실 미국 매트리스가 믿을만한 그런 매트리스가 아니냐. 또 이러한 음, 매트리스 회사들은 되게 오래됐고 많은 사람들로부터 오랫동안 사랑을 받았어요. 씰리만 하더라도 약 한 백오십 년 정도, 백오십여 년 정도 어, 오래된 그런 회사고, 이런 회사들은 역사가 길다 보니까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로부터 검증이 된 그런 매트리스 회사들이다, 이렇게 봐야 되죠. 매트리스가 미국에서도 그렇고 우리나라에서도 그렇지만은 생겨났다가 없어지는 그런 경우들이 되게 많아요. 광고가 잘 돼서 매트리스를 구매하는 경우들도 있고, 사실 오래됐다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검증이 된 것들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검증하는 주체가 되지 말고 이미 검증된 그런 브랜드 매트리스를 선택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 자, 제가 오늘 추천해드린 매트리스 브랜드들은 어, 믿고 사셔도 됩니다. 제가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